안녕하십니까. 11월 1일 오늘 신규 감염자는 162명으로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통해서 오클랜드는 다음 주 수요일부터 2단계로 완화하고 와이카토는 이번 주 수요일부터 2단계로 완화한다는 소식입니다. 따라서 소매업체와 공공시설이 문을 열 수 있고 야외에서 25명까지 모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오클랜드가 지난 8월 델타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타난 후 석 달 만에 나온 것입니다. 오늘 신규 감염자는 노스랜드에서 1명, 와이카토에서 5명, 그리고 오클랜드에서 156명이 나왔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신규 감염자는 없지만 지난 금요일 크라이스트처치 남동부 지역 하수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돼 현재 조사 중입니다. 53명이 병원 치료를 받고 있고 이 중에 3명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오늘 신규 감염자는 이틀 전 160명을 기록한 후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현재 상황으로 가면 이달 중에 하루 신규 감염자가 200명까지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호주는 오늘부터 해외여행 금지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호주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 지난 19개월 동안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국경 통제를 해왔습니다. 호주는 오늘 11월 1일부터 2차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에게는 자유로운 해외여행이 가능합니다. 또 외국인의 호주 입국도 곧 완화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의 카렌 앤드류스 내무장관은 성명을 통해서 올해 말 이전에 백신 접종을 마친 숙련 노동자와 유학생은 호주 입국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오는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50%까지 추가로 줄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발표는 글라스고에서 열린 유엔 기후회의 하루 전날 아던 총리가 발표한 것입니다. 뉴질랜드의 새로운 목표는 2030년까지 온실가스의 배출량을 2005년 수준의 50%까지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뉴질랜드가 앞으로 10년 동안 연간 15억 달러를 들여서 온실가스 배출량의 3분의 2를 줄여야 됩니다. 뉴질랜드 최초의 여성 총독을 지낸 데임 캐더린 티자드가 어젯밤 숨졌습니다. 90세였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성명을 통해서 오랜 투병 끝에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어젯밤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데임 캐더린 티자드는 놀라운 에너지와 지성, 따뜻함을 지닌 여성으로 공직 생활을 통해서 많은 업적을 남긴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시내 두 군데 고등학교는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
마운트 알버트 그래머 스쿨의 한 학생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학교 측이 학부모에게 보낸 통지문에는 철저한 소독 작업을 위해서 오늘 학교를 쉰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9학년과 10학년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11학년, 12학년, 13학년은 교사와 온라인으로 연락하게 됩니다. 11월 1일 오늘 신규 감염자는 162명입니다. 뉴스 속보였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제가 기적을 이뤄냈다고. 하지만 기적을 이룬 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세계 속에 빛나고 있는 한류의 기적, 대한민국을 빛낼 한 표의 기적까지.
한 표의 기적이요?
세계 어디서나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기적, 바로 재외선거 신고 신청입니다. 한 표의 기적, 제20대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